아니, 나는 너 주고 싶다고 자격증을. 내가 지금 내 손으로 찢어야 되겠냐. 자, 앉아. 불합격. 자, 언니.
언니 빨리 일어나.
언니, 얼른. 자, 뒤로 도, 돌아서, 돌아서. 얼른, 얼른, 시작. 절대 옆 두 명 자격증 주지 마세요. 왜냐면 다음에 또 오게. 자, 시, 일어나서. 자, 시작. 아니, 야, 누구들 저리 가라. 저리. 자, 질질질질질질. 이리 와. 질질질질질질. 여기 있어. 자, 자, 너 엄마들 하는 거 잘 봐.
아, 앞에서부터.
자, 아, 유진, 시작. 우리 누나도 젊었을 때는 저랬어. 근데 나이 들어봐. 자, 어, 기독교. 나이 많은 기독교. 자, 시, 뒤로 돌아서 시작. 불합격! 저리가, 저리가. 불합격! 자, 일어나서 시작. 제발 인사 좀 하지 말라고, 인사 좀. 힘들어. 불합격! 강남이 일어나서, 일어나서, 이쪽 나와서. 자, 돌아서 시작. 자, 시작. 잠깐만, 잠깐만. 미안해, 미안해. 자, 자, 자. 어, 머리 안 감은 줄 알고 있어. 여자들 머리 모자 쓰는 이유는 안 감은 애들이 쓰는 거야. 자, 자, 시작. 자, 하나. 합격. 시작. 이렇게 웃어도 이쁘지 않아. 안 이뻐. 자, 합격. 합격, 합격, 합격. 제발 힘자랑 좀 하지. 힘자랑 좀. 힘자랑 좀 하지 말라고.